안녕하십니까, 따상맨입니다. 일월 육일 오늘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쉬어가는 모습이고요. 소형주들 딱히 눈에 튀는 종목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어제는 원익, 원익 매매를 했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지금 열 시 사십 분에 사실은 여기 종가 베팅 자리인데 삼십 퍼센트까지 상한가 찍고 여기서도 좀 욕심을 부린 것 같고요. 어, 종배자, 종배가 중요한 게 종, 장 끝날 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종배 가격이 왔을 때 사는 게 중요한데 열 시 삼십 분에 종배 가격, 종배 자리가 와서 이때 체결을 해놓고 잠을 잤는데 이거 뭐, 야, 이거 뭐, 그래서, 어, 이때 한 시 한 사십 분 이 정도에서 일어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정리했고요. 개판이구만. 그리고 어제 뭐 이 조 이상 터졌던 한미반도체, 오늘은 약간 좀 소강 상태에 있고요. 어제 가져왔던 물량을 정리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약한 것 같습니다. 십팔만 사천 원짜리 신고가가 지금 넘어섰는데 십구만 육천 원이 역사적 신고가로 알고 있고요. 반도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삼십만 원, 사십만 원은 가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 칠 퍼센트 정도 조정, 칠 퍼센트, 칠 퍼센트면 뭐 많이 빠진 건 아닌데 여기서 좀 욕심을 부렸고요. 여기서 정리를 하고 아니면 십육만 육천사백 원, 여기도 결국 뭐 칠 퍼센트 정도 조정인데 반도체가 좋지 않다 보니까 조금 조정이 와서 이게 좋은 자리인데 아쉽고요. 그리고 십칠만 팔천 원을 뚫지를 못하고 지금 쌍봉, 쌍봉 저항에 부딪혀가지고 내려오는 그런 모습인데요. 오늘 십팔만 사천 원은 가볍게 뚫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프로그램이 도와주질 않고 시장도 도와주지 않아서 결국 쉽지는 않은 그런 매매였던 것 같습니다. 반도체, 반도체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좀 유연하게 대처했으면 크게 또 수익을 낼 수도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결국은 아직도 많은 노력이 좀 필요한 것 같다. 어제 강함 그리고 반도체를 생각한다면 생각보다 오늘은 조정이 크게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외국인들 일조 정도 팔고 있고요. 그리고 코스닥 이천억 정도 매도하고 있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